최수행 금융감독원장은 금융회사들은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해외 진출에 재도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 연내 가계부채 천조 원 시대가 열릴 전망입니다. 서울 아파트의 전세 시가총액이 사상 처음 삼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올 들어 국내 주요 그룹들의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경제 현장의 임동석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로 오 거래일 만에 이천 선 밑으로 다시금 내려왔습니다. 자, 증권부의 고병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자세한 마감 시황부터 들려주십시오.
네, 이십일 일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천구백구십삼 점 칠팔 포인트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육이 퍼센트 떨어진 오백일 점 영오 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난달 미국 연방공개시장 회의, 회의, 회의록이 전날 공개되면서 미국 증시가 하락한 것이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초 예상보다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다고 평-, 평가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개인이 이천칠백이십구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동반 순매도에 나서면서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천백육십구억 원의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의료정밀만 상승했을 뿐 기계, 전기전자, 운수창고, 철강금속, 증권, 제조업 등 모든, 모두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종목도 예외 없이 약세를 보여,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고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기아차 등 현대차 삼 인방과 포스코 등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엘지와 에스케이 등만 소폭 상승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의 경우 이날 실적 우려, 실적에 대한 우려로 육 점 팔삼 퍼센트가 떨어졌고 에스에프에이가 오 점 칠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오로라는 연말 실적 기대감에 칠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고 포스코 아이씨티가 스마트그리드 사업 기대감으로 육 점 오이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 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오 원 오른 천육십이 점 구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자, 그리고 미국 연말 소비 시즌이 다가오면서 국내 수요에 대한, 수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연말 시즌, 이 맞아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네, 미국의 연말 쇼핑 시즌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아이티와 의류업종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미국 쇼핑 시즌 수혜 종목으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한세실업, 영원무역 등 아이티와 의류업종이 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쇼핑 시즌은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인 추수감사절 연휴를 시작으로 연중 최대 쇼핑 시, 쇼핑이 이뤄지는 블랙 프라이데이와 오 주차 월요일 사이버먼데이까지 이어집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대대적인 한-, 할인 행사가, 행사가 진행되며 십일월, 십일월과 십이월은 미국 연간 소매 판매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쇼핑 시즌이 글로벌 경기 상승 전환기와 맞물려 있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의류 등의 매출 증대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지난해보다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홍승표 삼성증권 연구원은 최근 미국의 가계 소비 여력이 확대되면서 이번 쇼핑 시즌에 기업들의 매출 증가의 파-, 파급 효과가 이전보다 더 클 것이라며 쇼핑 시즌 동안에는 상품권을 제외하면 의류, 아이티기기, 귀금속 등이 가장 많이 팔릴 것으로 보여 관련 업체들의 수혜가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아이티 업종의 경우 스마트폰과 스마트패드, 스마트패드 부문에서 글로벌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스마트기기 부품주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맥, 이라이콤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의류업종 중에서는 미국에서 연말 쇼핑 시즌 기간 동안 단일 브랜드 최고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는 갭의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으로 납품하는 한세실업과 연말 선물로 인기가 많은 나이키의 나이키 역시 오이엠을 납품, 오이엠 방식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 영원무역, 그리고 글로벌 아웃도어 업체들의 원단을 공급하는 코오롱 머티리얼 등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대형 건설주들은 해외 건설 현장의 수익성 악화로 오늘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반면 이 워크아웃 중인 중소형 건설주들 엠앤에이 이슈에 급등하면서 이 주가가 뛰는 등 상당히 좀 극명하게 명암이 갈렸는데요. 자, 건설주에 대한 전망해 주십시오.
네, 삼성전 엔지니어링은 이십일일 전날보다 육 점 팔삼 퍼센트나 급락한 오만 팔천칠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십삼 일 주가 칠만 원 선이 무너진 데 이어 일주일 만에 다시 육만 원 선마저 무너지며 사실상 지지선이 무의, 무의미해졌습니다. 이날 급락세는 전날 지에스건설이 연말을 맞아서 또다시 해외 사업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팔 퍼센트 넘게 급락한 여파가 그대로 전이된 것입니다. 지에스건설은 이날 그룹 측이 위기설에 대해 적극 진화에 나서면서 일 퍼센트대 반등에 성공했지만 리스크의 화살이 이번에는 삼성 엔지니어링을 종조준한 셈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은 지난 삼, 사분기 해외 사업 부실을 털어내는 빅베스 전략 차원에서 칠천사백육십팔억 원의 영업손실을 포함해 올 들어서만 모두 일조 원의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사 분기 후반에 접어들면서 시장에서는 또 한 번 실적에 대한 의구심이 불거지면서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반면에, <clears throat> 반면에 워크아웃 중인 중소형 건설주들은 <clears throat> 엠앤에이 이슈에 휘둘리며 급등했습니다. 벽산건설이 이날 매각 기대감에 상한가까지 치솟았고 난강토건 역시 덩달아 엠앤에이 기대가 다시 부각되면서 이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경남기업 역시 구 퍼센트 가까이 뛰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고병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최수현 금융감독원장은 금융회사들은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해외 진출에 재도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원장은 오늘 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제오 회 서울경제금융전략포럼 기조연설에서 국내 은행들의 당기 순이익에서 해외 비중이 칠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적극적인 해외 진출을 주문했습니다. 이성용 베인앤컴퍼니 코리아 대표는 주제 강연에서 금융을 산업적 마인드로 접근해야 한다며 국내 금융사의 고질적 병폐인 최고 경영진의 잦은 교체, 연구개발과 인재에 대한 투자 마인드 부족 등을 지적해 참석자들의 공감을 이끌었습니다. 오늘 포럼에는 금융계 씨이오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올 연내 가계부채 천조 원 시대가 열릴 전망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구월 말 현재 가계신용 잔액은 구백구십일조 칠천억 원이었습니다. 직전 분기보다 십이조 천억 원 늘어난 것으로 전년 동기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주택대출을 중심으로 가계부채가 빠른 속도로 늘고 있다며 가계신용이 연내 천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전셋값 상승 행진이 지속되며 서울 아파트의 전세 시가총액이 사상 처음으로 삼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서브에 따르면 지난주 수도권 전체 아파트 시-, 전세 시가총액은 육백칠십육조 오천사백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말보다 삼십칠조 원, 오 점 팔 퍼센트가량 늘어난 것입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 시가총액은 삼백십사조 구천억 원으로 지난해 말보다 오 점 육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올 들어 국내 주요 그룹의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재계 일, 이 위인 삼성과 현대차를 비롯한 재계 상위권 그룹들의 영업이익률마저 줄줄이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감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십 대 그룹 소속 팔십삼 개 상장사의 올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삼십육조 삼천오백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은 지난해 칠 점 사 퍼센트에서 올해 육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신제용 금융위원장은 증권업계의 구조조정을 위해 증권사 인수합병에 인센티브를 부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 위원장은 금융투자협회 창립 육십 주년 기념 심포지엄에서 자본시장 참여자의 역량 제고를 위해 규제 완화와 동시에 시장에 의한 구조조정을 유도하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엠앤에이 추진 증권사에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한편 경영 부실 증권사는 보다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추진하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박근혜 정부의 핵심 복지 공약 중에 하나죠. 이 행복주택의 사업 궤도가 전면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이 수정 계획에는요, 임기 내 이십만 호의 어떤 공급 목표를 조정하고 이 기존 주택을 매입하는 등 이 공급 방식을 다양화하는 이런 방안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부의 박홍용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행복주택의 기본 개념, 또 도입 배경, 또 정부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변경 추진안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행복주택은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교통연구원의 보고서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출발한 프로젝트인데요. 공공기관이나 시도 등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한 철도부지나 유수지, 자투리 토지를 활용해 신혼부부나 대학생 등 사회초년생 등에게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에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게 기본 컨셉이었습니다. 개인이 소유한 토지를 수용해 보상 절차 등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건, 곧바로 건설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도입 당시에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각광을 받았었는데요. 정부는 지난 오월 말 서울 오리역에서 수도권 내 시범지구 일곱 곳을 선정하고 연내 일만 가구 공급과 임기 내 총 이십만 호를 공급한다는 마스터 플랜을 발표했습니다만 현재는 주민 반, 반대와 설계 변경 등으로 시범지구 단 한 곳도 착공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토부가 마련 중인 수정안에는 기존 철도 역사 위나 유수지 등에 짓는 건설형 임대주택 외에 기존 주택을 매입하는 등 공급 방안을 다변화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처럼 기존 공약의 궤도를 수정하게 된 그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일단 목동과 잠실 등 대부분의 시범지구가 인근 주민들의 반대로 멈춰선 상태인데요. 주민들은 백 퍼센트 임대주택으로 구성된 행복주택이 들어설 경우 집값 하락과 교통 혼잡 증가, 유수지 등의 이전 비용 증가 등을 문제로 제기하며 반대 성명을 펼치거나 주민 공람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에 대해서 시월 국정감사에서 이 행복주택의 순항을 가로막는 문제점들 굉장히 많이 제기됐다고 하던데요. 어떤 점들이 지적을 받았습니까?
네, 시범지구 일곱 곳 가운데 지구 지정에 들어간 서울 오리와 가좌지구 두 곳 역시 철도위 데크 설치 비용이 당초 예상을 훨씬 웃돌고 건축비가 일반 아파트의 네 배 달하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칠백만 원에 이른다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발주처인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사업자 공모를 무기한 연기한 상태입니다. 과도한 건축비와 가용부지 부족이 사업 추진의 발목을 잡고 있는 셈인데요.
향후 지불해야 하는 막대한 토지 점용료도 사업 순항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감정평가액만 천이백억 원 수준인 오류지구의 경우 보름, 보금자리 특별법 개정안 통과로 연 오 퍼센트인 토지 점용료를 공시지가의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더라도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가 오십 년간 납부해야 할 금액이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부가 사면초가의 상황에 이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 행복주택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될런지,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떤 조언을 주는가, 주고 있나요?
네, 일단 정부가 철도 위에 짓는 행복주택 기본 컨셉을 포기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징적으로 일부 지역의 철도 부지나 유수지에 직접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동시에 매입임대주택이나 기존 보금자리 주택 지구 내 미매각 용지에 행복주택을 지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데요. 특히 보금자리 주택 특별법 개정안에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공사가 보유한 토지 가운데 미매각 토지, 공공시설 등을 설치할 목적으로 취득한 후에 사용하지 않은 토지 등에도 공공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만큼 이들 용지가 행복주택 공급의 대체부지로 적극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함께 도심에 들어서고 있지만 정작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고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다가구 원룸주택을 정부가 매입해 행복주택으로 공급하는 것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행복주택 개념을 물리적 주택에만 국한시킬 것이 아니라 내년에 출시될 주택 바우처와 연계하는 방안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박홍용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엘지 이노텍이 노트북 모니터 등 중대형 화면에 최적화된 메탈 메쉬 터치스크린 패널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제품 개발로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제품 라인업을 확대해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게 됐습니다. 신제품은 이십삼 인치 이상의 넓은 화면에서도 터치 응답 속도가 떨어지지 않고 화면 테두리 두께가 줄어든 것이 특징입니다. 신용카드사들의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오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지난 사월 출범한 우리카드를 제외한 일곱 개 전업카드사의 올 일 분기에서 삼 분기 누적 순이익은 일조 사천오백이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일조 구천이백사십일억 원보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신한카드 팔 점 육 퍼센트, 현대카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삼성카드 칠십 점 팔 퍼센트, 롯데카드 사 점 오 퍼센트 등이 감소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세계 최초로 양산 중인 투싼 아이엑스 수소연료 전지차를 내년 초 미국 시장에서 시판합니다. 엘에이를 중심으로 하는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부터 리스 판매를 시작해 점차 판매 지역을 확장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현대차는 지난 이월 세계 최초로 수소연료 전지차 양산 체제를 구축하고 사월부터 덴마크, 스웨덴 등 북유럽 국가에 공급해왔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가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와이파이 인더스트리 어워드에서 수상하며 해외 전문가들로부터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최고 와이파이 서비스 혁신상을 받았고 케이티는 차세대 와이파이 선도 사업자 부문 최고상을 이 년 연속 탔습니다. 와이파이 인더스트리 어워드는 세계 초고속 무선사업자 협의체 주관으로 열리는 시상식입니다.
네, 이상으로 센 경제 현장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